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광양 세풍산단 입주를 타진 중인 알루미늄 공장을 둘러싸고 찬반 논란이 뜨거운데요. 환경당국이 이 공장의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이 연간 삼십삼 톤에 이를 것이라는 예측치를 내놓았습니다.
배출물질의 농도와 양을 고려할 때 크게 우려할 수준은 아니지만 추적 조사나 안전장치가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문형철 기자입니다.
광양 알루미늄 공장을 둘러싼 논란의 핵심은 용해로가 설치될 경우 배출되는 대기 오염물질의 종류와 양입니다. 전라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용해로를 보유한 전국 일곱 개 알루미늄 공장의 배출 자료를 분석해봤더니 먼지는 배출 허용 기준의 사십 퍼센트 수준이었고 다른 오염물질의 농도도 허용치를 크게 밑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토대로 추정한 광양 알루미늄 공장의 대기 오염물질 배출량은 연간 삼십삼 톤, 질소 산화물이 이십 톤으로 전체 배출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고 황산화물과 먼지가 각각 뒤를 이었습니다.
저희가 당초 이제 밍타에서 받았던 게 아, 백 퍼센트 운영을 했을 때 사십사 톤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이십이 톤이었거든요. 그래서 당초 했던 거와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이렇게.
전문가들도 현재의 사업 계획이 유지될 경우 용해로 설치에 따른 환경적, 신체적 영향은 크지 않을 것이란 의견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우려의 시각은 여전했습니다. 용해 공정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알루미늄 입자는 독성이 강할 뿐 아니라 일반적인 집진 시설로는 잘 제거되지 않는데 이번에 보건환경연구원이 제시한 자료엔 이에 대한 정보가 빠져 있어 추적 조사나 관리가 필요하단 겁니다. 또 알루미늄 공장 한 곳에서 배출되는 오염물질의 양이 적더라도 이미 대기 오염도가 높은 광양만권에선 주민 건강에 위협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최적의 방지 시설을 도입하는 등 기술적, 제도적 안전장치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전문가들 사이에 공통적으로 제시됐습니다.
내보내지 말아야 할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일은 과연 없을 것인가, 그런 일이 닥쳤을 때 어떤 대처를 할 수 있는가 또는 어떤 제재를 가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미리 제시되지 않는다면 그것들이 결국 주민들의 불안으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점을 얘기한 거죠.
한편 용해로 설치에 반대해온 주민들은 내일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과 회의를 가진 뒤 최종 입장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